계속해서 글로비스배 결승 2부 신민준 7단과 쉬자양 7단의 바둑입니다. 지금 신민준 7단이 이것을 붙여서 100넉점을 잡은 장면인데요. 거의 이 장면에서 이제 바둑이 끝났다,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 왜냐? 백이 이렇게 두고 여기 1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을 백이 하나 지켜야 됩니다. 뭐 이렇게 지키면은 또 이게 패맛이 있으니까 결국 있어서요. 결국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이것도 예, 이렇게 되면은 백이 여기가 50집 조금 더 되고요. 이쪽이 한 10집 강합니다. 그러니까 뭐 넉넉 잡고 100집이 65집입니다. 65집. 예. 그럼 흑이 이게 몇 집이냐? 딱 봐도 50집이에요. 50집. 그쵸, 여러분? 뭐 여기 뭐 몇 집 더하면 60집. 이게 거의 뭐 70집 돼 보입니다. 대충 예, 눈 대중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. 정확히 한 집씩 뭐 계산하는 게 아니라. 그리고 여기가 덤. 근데 아까 100이 65집이라고 했잖아요. 그리고 흑은 여기만 70집 덤. 그러니까 반면으로도 유리합니다. 그리고 또 상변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, 이것도 중요한데요. 상변은 물론 백이 여기 돌이 있지만 흑이 뭐 먼저 이렇게 가면은 집이 안 됩니다. 백은. 반면에 흑은 일단 여기에 두 집이 있어요. 두 집. 야. 그러니까 먼저 백이 여기를 뭐 두던가 해야지 백이 좀 집이 생기는 것인데 지금 흑이 돌 차례입니다. 흑이 집도 많고 예, 뭐 두터움도 많고 이래서 확실히 이기는 형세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. 뭐 사실 이 우하귀가 좀 맛이 나쁘긴 합니다. 그래서 살짝 이제 아이 뭐 별 수 있는 건 아니겠지 이러면서 대충 이제 생각을 한 게 여기 둘 때 그래서 흑이 이걸 지킨다고 하더라도 예, 흑이 그래서 뭐 이렇게 지킨다고 칩시다. 그래도 백이 이거 둘 때 대충 두면은 뭐 예, 이 정도도 흑이 뭐 이런 거 거의 뭐 선수거든요. 요런데 뭐 여기도 하나 선수할 수 있고요. 뭐 막혀 있고 뭐 대충 여기도 중앙도 흑 세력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뭐 흑이 하나 같이 지켜도 흑이 유리하니까 이제 뭐 거의 바둑 끝났네. 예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런데 이 쉬자양 이제 7단의 입장에서는 이 우하귀에서 수가 안 나오면 그러니까 반대로 기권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찝찝한 곳을 둡니다. 이게 살짝 하고 일단 살짝 끊으니까 뭔가 좀 찝찝합니다. 흑 모양이요. 그래서 이렇게 두고요. 예, 그러자 사실 이때까지도 대충 이제 신민준 7단을 저는 믿고 아 그냥 끝났구나 하고 이제 잠깐 안 보고 있었는데요. 잠깐 이 한눈판 사이에 뭐 백이 여기를 막았습니다. 예.
그리고 이곳을 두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두 점이 잡히죠. 이건 큰일입니다. 그래서 안 잡을 수가 없고요. 이렇게 두니까 뭔가 모양이 이상합니다. 근데 이때까지도 백이 사실 딱 죽은 것 같아 보여요. 산다는 게 잘 안 보이는 게 이렇게 두면 이게 대충 이쪽 가면은 두 집이 안 납니다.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게 이 흑이 못 살아 있어요. 백이 가만히 이어버리면은 예, 흑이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대충 뭐 이거 두거나 이거 두거나 해서 이렇게 넘어간다고 생각하기가 쉬운데, 예, 이게 백이 여기가 선수여서 끊기는 거죠. 야, 심각합니다 이제. 그럼 뭐 이거 두면 이렇게 두고요. 이거 두면 이제 패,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신진서 7단이 일단 시간 연장책을 하나 썼고요. 예, 이것을 이제 끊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하병 백 대마를 이제 사화를 보고 엿보고 있는데, 일단 백은 단수를 칩니다. 따먹으면 한 칸 뛰겠다 이거죠. 그래서 이제 신민준 8단이 이곳을 탁 두었는데요. 예, 일단 급소입니다. 급소인데 막상 백이 이거 여기 한 칸 뛰니까, 그쵸? 의외로 탄력적입니다. 예. 그래서 흑이 이곳을 넘어가는 수가 있는데 이렇게 넘어가면 그냥 쉽게 살아버려요. 예. 이거는 만약 백이 여기가 패만 나더라도 흑은 이쪽도 있지 않습니까? 흑도? 그러니까 양패로 이렇게 뭐 만약 이게 진짜 패 정도만 난다고 하면 양패로 살고 살고 각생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뭐 백이 열심히 따라왔지만 결국 바둑은 흑이 이기는 이런 시나리오가 나오는 건데요. 야, 이게 이렇게 두니까 백이 패를 따내고요. 아까 뒀으면은 이제 백이 전체를 잡으러 막 이렇게 욕심을 부릴 것 같은데요. 지금은 이제 살았다 이거죠. 냉정해집니다, 백이. 이거를 막 이런 식으로 패를 들어가는 거는 거의 올인에 가까운 이런 수법이고요. 예. 이렇게 두니까 냉정하게 이제 좀 그냥 살아버립니다. 살려주고 이제 내가 큰 자리 두겠다 이거죠. 야, 이거 진짜 사람 답답해지는 순간인데요. 예, 신민준 7단이 일단 침착하게 그래도 예, 패싸움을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아까는 백이 왜 이렇게 안 두느냐 하면은 이 자체 패감이 이렇게 하면 흑이 많으니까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백은 무조건 이제 패를 이기려고 했던 건데요. 다 살려주면 안 되니까 이렇게. 왜 사느냐? 패감이 없어요, 백이.
또 패싸움이 일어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침착하게 이제 쉬자양 7단 지키는데요. 이 정도면은 내가 유리하지 않겠냐, 이러한 이제 뉘앙스죠. 살면은 이쪽을 두겠다. 예, 이것입니다. 이 의도는. 그러니까 신민준 7단의 입장에서는 뭐 같이 살았는데 아까 이 자리는 이 자리랑 여기랑 거의 맛보기 비슷한 자리였거든요. 백의 입장에서 여기를 두고 싶은데 여기 두면 그냥 이 다 부셔지니까 이곳을 못 둡니다. 그래서 이곳을 두면은 흑이 이쪽에서 이제 다가와서 이렇게 하면은 백집 갖고 흑집 지키고 딱 이 형태가 되는 거죠, 지금. 그런데 흑이 살면은 이제 양쪽 다 이 좋은 자리를 백이 차지하니까 아까 상면이 거의 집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되면 백집이 확, 흑은 집이 거의 안 나고 백집만 확 늘어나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제 신민준 7단이 이곳을 두고요. 이것도 안 두면은 백이 여기 두면 이제 크게 크게 사니까 일단 이렇게 두고요. 아마 여기서 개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이 바둑을 이제 할까. 그거 막상 지금 흑이 나쁘냐? 그러면 또 그렇게 크게 나쁘지도 않습니다. 야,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진짜 깝깝한 게 이게 백이 그냥 살아버렸잖아요. 이 패는 원래 흑이 먼저 두면 언제든지 나는 잘했고 그냥 백이 다 부수고 살았어요. 그리고 이게 그냥 사는 것도 아니고 뭐 공대 연결 이런 게 아니라 그거는 뭐 집을 내고 살아버렸습니다. 이게 뭐 흑이 먼저 두면 비기긴 한데, 예, 이거 백이 먼저 두면은 이제 여섯 집이죠. 그러니까 세 집 내고 사는 겁니다. 세 집. 그리고 이 세 집이 굉장히 큰 게요. 마지막에 이 바둑이 한 집 반 차이가 납니다. 야, 그러니까 참 신민준 진짜 7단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죠. 야, 이게 이렇게 통째로 살고 나서도 진짜 이거밖에 안 지나. 야, 그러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이제 신민준 7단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 붙였을 때 그냥 적당히 타협하고, 그쵸, 적당히 타협하고 뭐 뒀어도 내가 괜찮은 바둑이었는데 이거 무리하게 이제 잡으러 가다가 그냥 다 살려줘가지고 안방까지 내줘가지고 이후로도 정말 신민준 7단이 과 쉬자양이 끝까지 두는데 바둑이 정말 치열하게 뒀습니다. 그런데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제 이 아까 1부에서 보여드린 장면에서는 이 쉬자양 7단이 뭔가 전의를 살짝 상실한 분위기였는데 여기 이렇게 수가 나면 이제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기세 등등해졌습니다, 지금은.
그래서 뭐 이렇게 두고 좀 더 이제 보여드리면은, 사실 지금도 흑의 입장에서 어쨌든 빨리 선수를 취하고 이거를 살리는 방향이 좀 더 좋지 않았을까. 그게 시나리오가 약간 더 이게 힘들었을 것 같거든요. 백이 10집, 20, 24, 26, 27, 29, 이게 32집짜리 끝내기여서 32집도 더 됩니다. 또 만약에 나중에 이런 게 선수가 흑에 살면 이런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있으면 또 젖혀 있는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32 플러스 알파예요 지금. 예. 그러니까 뭐 실전에서는 최대한 이제 신민준 7단이 버틴다고 이렇게 막 끊고 이제 바꿔치기를 들어갔는데요. 야, 예, 이 장면에서 이제 살짝 백에게 바둑이 기울지 않는다. 예, 결국 이 바둑은 끝까지 정말 치열하게 두어집니다. 예. 그래서 뭐 신민준 7단의 입장에서 정말 아쉬운 한 판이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딱 말씀드리면은 백이 뭐 여기에는 이제 둘 수 있고 흑이 이제 상변을 차지하고요. 대신 여기를 그냥 다 부셔진 거죠. 이거는 원래 그러니까 백이 갈수할 거 한 거고요. 원래 갈수하면 흑이 이 상, 그쵸? 저 상변은 두 수를 두 수가 있던 곳인데 백이 여기 하나 지켰으니까, 야, 여기서 이 하변에서 그냥 백대마가 갑자기 세 집을 내고 살았어요. 그냥 0집이었으면 흑이 한 집 반 이겼는데 정말 이 신민준 7단으로서는 바로 우승컵을 코앞에서 놓친 아쉬운 한 판이었습니다.